안녕하십니까. 아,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제자성경 두 번째 시간을 아, 가지게 됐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광야를 읽다 아, 책의 사 장에서 육 장의 내용을 함께 읽고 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일 장에서 삼 장을 여러분 처음 읽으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읽기 굉장히 쉽고 또 그 내용이 하나하나가 어떤 그 참 묵상을 주는 문장들, 또 생각하게 하고 또 고민하게 하는 어떤 그런 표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많은 은혜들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 우리가 이어서 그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지금 이제, 에, 막연히 생각했던 광야, 광야라는 이미지, 어떤 그런 것을 좀 구체적으로 저자가 기록하고 표현하는, 아, 내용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아, 보다 더, 아, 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과 빗대어서 많은 고민들을 가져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 오늘도 역시 그러한 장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용어와 광야에서의 어떤 그런 상황들을 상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들을 배우고 또 우리들의 인생에 빗대어서 고민하는 시간이니까요. 차근차근히. 하지만 이 책을 읽은, 읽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요약하는 것보다는 이 저자가 끌고 가는 내용을 온전히 다 모든 문장을 읽어보는 것이 제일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 아마 이 강의만을 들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기왕이면 어쨌든 이거는 영상이고 간단하게 요약해서 내용을 함축적으로 전달하려다 보니까 이 저자가 사용하고 있는 표현과 문장들을 다 굳이 언급하지 않아서, 어, 이 책의 온전한 맛을 느끼기는 좀 어려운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은 이 책을 시간을 내서, 어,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그럼 우리 이제 첫 번째 사 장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베두인이라는, 아, 말입니다. 베두인이란 이 단어는, 어, 좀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베두인이라는 말은, 어, 어떤 한 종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뒤에 인자가 붙어서 있는데요. 한국인, 일본인 이렇게 우리는 아, 끝에 사람 인자를 붙여서 뭐 어디 사람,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이렇게 하는 건데요. 여기에 있는 인자는 사람 인자가 아닙니다. 이거 자체가 하나의 단어입니다. 어, 사전을 좀만 검색해 보면 어, 아랍어의 바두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이걸 프랑스 사람들이 조금 다르게 발음하기 시작하면서 베두인, 베두인 이렇게 발음했다고, 어, 그 출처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는 베두인이라고 말하면 베두 사람이라고 말하기, 아, 생각하기 좀 쉬우니까 그렇게가 아니라 베두인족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하겠습니다. 어, 베두인족은요, 현재 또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보신 분들은 예, 차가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언덕가나 어떤 그런 좀 황량한 곳에서 양들을 이끌고 가는 사람들을 여러분 좀 보셨을지 모릅니다. 아, 여전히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베두인족, 이 족속은 단지 이스라엘 땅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요, 어, 서아시아 쪽을 꽤 많은 이, 이, 이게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이 베두인에 대한 자세한 것을 여러분이 어떻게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했다가, 어, 제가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자료들을 좀 찾아봤는데 가장 짧고 굵게 베두인들의 삶을 소개하고 있는 영상, 십 분짜리 영상이 있는데, 어, 링크를, 어, 달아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거기에 들어가셔서 한번, 어, 시간 내셔서 한번 봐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베두인이라는 사람들은 현재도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지금까지 광야라는 것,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언젠가 마주하게 되는 그 광야, 그것을 어떻게 살아내야 될까를 앞에서도 쭉 읽었습니다. 어, 양과 같이 살아가는 것, 목자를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 또 바로 앞에서는 방향이 중요하다, 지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같이 함께, 어, 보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거기에 이어서 우리가 광야를 어떻게 살아갈까 했을 때에 저자는 현재도 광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먼저 좀 소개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 장에서는 베두인이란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어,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베두인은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광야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뭘 많이 가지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베두인이라는 사람들의 이 삶의 풍습 내용을 먼저 사 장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는 이 베두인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인생에 빗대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을 보다 더 육 장에서 좀 더 표현하고 있고요. 일단 우리들은 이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몇 가지를 봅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은 참 단조롭고 단순하게 살아가고 많이 가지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첫 번째고요. 일단 두 번째는 오십칠 페이지에서 이야기하지만 양으로부터 모든 것을 얻는 의식주 문화다라고 말합니다. 어, 그 제가 영상의 링크를, 어, 이제 달 테니까 한번 보시라고 했는데요. 거기서 또 베두인들의 현재 삶에서 또 중요한 동물 하나가 낙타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낙타의 젖을 먹고 낙타를 통해서 물건을 운반하고 그들을 통해서 또, 어, 이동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동물들을 통해서 그들과 함께 살고 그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얻어서 사는 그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자는 특별히 이 이야기 속에서 어, 양으로부터 얻는다, 이 양과 염소로부터 얻는다, 이 이야기를 가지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때 바로 이렇게 필요한 양과 염소를 어떻게 얻을 수 있었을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애초에 주셨다는 것으로 그 이야기를 어, 붙여가고 있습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많은 것을 얻어 나오도록 하셨죠. 그리고 그때 여러 재물들, 금은 보화를 가지고 나왔지만 가장 중요한 것 바로 가축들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축들을 계속해서 끌고 마지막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계속 그것들과 함께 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것들을 데리고 살았던 광야의 삶, 바로 광야에서 현재도 살아가고 있는 베두인들의 삶으로 짐작해 봤을 때 그것은 그냥 재산으로 데리고 다닌 게 아니라요. 그곳에서 살 수 있게끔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던 거죠. 그래서 양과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었다. 간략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아, 여기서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살 수 있도록 미리 그 양과 염소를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말하고 싶어 합니다. 아, 이 양과 염소라는 게 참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나올 때에는 우리도 광야에서 살기 힘든데 이 가축들을 어떻게 치냐라고 아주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광야에 나가보니까 이것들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겁니다. 저자가 또 표현했죠. 광야에서 반드시 물만 있어서 물만 마시고 사는 게 아니라 이 가축들을 통해서 젖도 얻고 또 많은 음식들을 얻어서 또 그곳에서 살아갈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이 가축들은 중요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물로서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가 이 광야에서 살아가는 삶, 의식주의 삶부터 시작해서 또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자의 삶까지 이 양과 염소들이 그 역할을 아주 톡톡히 했는데 그걸 누가 주셨냐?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니까 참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정말 그냥 우리들의 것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주신 것을 다시 돌려받으셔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시는 분이시다. 그런 것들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교재는요, 베두인들의 이 특이한 풍습, 사실 이 부분은 베두인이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한 정보 제공입니다. 우리들의 광야에서의 삶, 그걸 이 지금 베두인들의 특별한 풍습이랑 연결지을 만한 것은 딱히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베두인들이 어떤 사람들이다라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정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약탈민족이다는 데 설명을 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약탈민족 하면 대표적으로 아말렉 족속, 미디안 족속 이야기하는데요. 이 족속들이 아마도 이 베두인 족속의 기원이 되는 족속들일 거다라고 말합니다. 어, 지금도 아랍권에서 이 베두인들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이들이 꽤나 큰 그 군사적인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거죠. 어, 그런 부분을, 어, 인터넷에 좀 검색해 보면, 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또 특징은, 어, 여성을 이방, 그러니까 이제 외부 사람에게 보이지 않는다. 아, 이제 그런 부분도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 그리고 베두인들은, 어, 이제 아내를 뭐, 뭐 두 명 정도를 뭐 두고 산다. 이런 이제 기본적인 설명들을 우리에게 해줍니다. 자, 이제 그 베두인들의 중요한 이제 특징 중에 하나를 육십일 페이지에서 이야기하는데요. 나그네를 환대하는 사람들이라는 설명입니다. 나그네를 환대한다는 것은, 어, 성경에서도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 일화를 알 수 있지만 왜 그렇게 중요시하느냐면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나그네를 환대하는 건 첫 번째는 그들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일 경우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일 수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따뜻하게 맞아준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 외부 사람과 아주 스스럼 없이 잘 대화하고, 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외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거의 만나지 못한다고 하죠. 아, 그 씨족 사회를 구성하고 있, 있기 때문에 뭐 가족들끼리는 이게 만날 수 있지만 외부 사람들과의 접촉은 그렇게 나그네를 만났을 때 뿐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오늘날은 조금 달라졌다고 하지만요. 어, 어쨌든 그래서 베두인들은 바로 이런 낯선 사람들을 따뜻하게 환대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이렇게 사 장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아, 그럼 사 장의 이제 주제는 어떤 거였냐면요. 베두인 하고서 생각을 바꾸면 광야가 즐겁다라고 하는데요. 아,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그 베두인들이 광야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냥 무작정 광야는 못 살 곳이야 라는 생각에서, 아, 광야에서도 사람이 살고 있네. 아, 광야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들만의 어떤 문화를 통해서 광야에서, 어, 이렇게 살아갈 수 있구나. 그 나름의 즐거움과 재미, 묘미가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가 좀 어렴풋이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예, 그런 생각을 어렴풋이 가지고서요. 이제 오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오 장 수도원이라는, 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광야라는 곳을 설명을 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다 는 데에서 이 저자가 이제 출발을 합니다. 광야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이죠. 그러니까 뭔가를 기댈 수도 없고 말할 수 있는 대상도 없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세례 요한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요. 어, 최근에 제가 이제 지금 사순절이다 보니까 사순절 말씀 묵상을 하는데 어떤 본문을 읽었냐면 아, 예수님께서 어, 이제 무화과 나무를 이제 마르게 하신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되어 있는데, 그걸 보면서 이 서기관 대제사장들이 너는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가르침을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죠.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질문을 하시죠. 그럼 너희들은 세례 요한의 권위는 어디서 왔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근데 거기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난색을 표했다고 되어 있죠. 사람이 무섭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하나님의 어떤 그런 것들을 무시하는 처사가 되는 거기도 하니까 이 딜레마에 빠진 그 장면이 등장하는데, 제가 그걸 갑자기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세례 요한의 권위는 왜 인정을 할까? 어디서부터 왔는지에 대한 그런 것을 왜 그, 그간 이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을까? 세례 요한, 어, 그의 세례는 좋지. 그는 뭔가 하나님의 선지자지. 왜 사람들이 아주 그냥 보편적으로 받아들였을까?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침 교재에서 딱 이야기를 했죠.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활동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선지자냐 아니냐를 뭘로 판단한다? 그 사람이 선지, 그 광야에 있느냐 없느냐. 광야로 나아갔으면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나가는구나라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인식을 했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석청, 메뚜기 이런 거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데 완전 그 헝그리 정신에 진짜 정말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살아낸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구나를 느낄 수밖에 없는 요소들인 거죠. 예, 그래서 세례 요한이 진짜 예언자라고 믿었다. 그런 것처럼 예언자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광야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서 오는 그 무언가 진짜가 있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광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고, 또 성경이 여러 차례 뭐 세례 요한뿐만이 아니라 뭐 모세도 그렇고 엘리야에게도 그렇고 그냥 여러 차례 광야에서 나타나시고 말씀하시는 부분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그래서 수도원을 보면 광야에 있는 경우가 많다. 광야가 우리가 지금 계속 생각해왔던 것이 힘든 곳, 어려운 곳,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 곳이라고 생각을 시작하기는 했지만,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양과 같은 우리를 발견하는 곳이다 이렇게 시작을 했지만, 생각해보니까 또한 광야는요, 일부러라도 들어가는 공간이라는 겁니다. 저자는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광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공간인데 억지로 그 상황에 몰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깨닫고 느끼는 곳이기도 하지만, 또 생각해보면 일부러 세상에서 떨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나아갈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단순하고 그냥 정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일부러 우리 인생에서 이 광야의 수도원을 만들며 살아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서 이 저, 저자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새벽 기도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말씀 묵상을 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나를 고요한 상태로 몰아넣는 것, 이게 우리 삶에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자는 여기서 광야는 나쁜 곳이 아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다. 에서 시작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니까 우리 인생에서 우린 일부러 광야를 나아갈 필요도 있다는 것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칠십팔 쪽 옆에 딱 그 간단한 문장으로 표현하는 거 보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광야를 가질 수 있다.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광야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서 끌고 갔던 이 광야가 어떤 곳이고 우리가 광야를 어떻게 이겨내고 우리 인생에서의 어려운 삶, 어려운 시기를 광야로 어, 빗대었던 것과는 달리 이 오 장에서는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자리로서의 광야, 이렇게 좀 구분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에, 여러분들 그래서 스스로 광야를 만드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그런 그냥 인생의 어려운 시기가 와서 나 지금 광야다, 기도해야겠다, 이렇게만 여기십니까? 어, 저는 이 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어, 스스로 만드는 광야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묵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일부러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 위하여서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어, 흔히 큐티 한다고 하잖아요. 큐티 자체가 콰이어트 타임에서 고요한 시간인데 일부러 우리 삶에 잠깐의 광야를 두는 습관입니다. 하루에 십 분이 돼도 좋고 이십 분이 돼도 좋고 삼십 분이 돼도 좋고 다른 그 어떤 것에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느끼려고 고요히 시간을 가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어, 이 시간, 이 제자 성경의 시간을 통해서 지금 인생의 시기가 광야임을 느끼는 분들이 위로를 얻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냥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내 스스로의 광야의 시간을 가지는 것에 대한, 어, 생각의 확장이 이 시간을 통해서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 육 장인데요. 어, 제목은 장막입니다. 장막. 어, 장막은 에, 텐트이죠, 말 그대로. 음, 임시 거처입니다. 온전한 집, 기둥이 세워지고 벽돌이 쌓아지고 그래서 여기서 평생 살아갈 집이 아니라 잠깐 거하는 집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도 유목민, 유목민의 족장이었죠. 이 사람도 재산도 많고 했지만 언제나 계속 유목민으로서의 생활을 했고 집은 이런 임시거처 장막을 지으며 살아갔습니다. 이 장막의 삶이 주는 가장 대표적인 교훈은 뭐가 많지 않다는 거예요. 많이 지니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냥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살아갔던 삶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재산이 많았다는 건 무슨 뭐 살림이 많고 뭐 가전제품이 많고 이런 개념이 아닌 거 아시죠? 가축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축이 많았으니까 이 가축들을 끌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얘들을 다 데리고 저기도 갔다가 여기도 갔다가 해야 되는 그런 삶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이 가축과 함께 어울려 살면서 뭔가를 가지지 않는 무소유의 삶을 자연스럽게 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삶은 결국 나그네와 같은 인생인 겁니다. 어디 하나 정착하지 않고 여기저기 다녔던 삶입니다. 아, 이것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들의 이 삶의 모습이, 이들의 이 삶의 이 살아가는 방식이 인생을 대하는 우리들의 삶의 태도, 삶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게 이제 저자의 설명이죠. 그와 같이 우리들이 이 인생을 살아야 된다. 왜냐면 우리들의 결국 가장 그 최종 목적, 우리들의 집은 사실 천국, 하나님 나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살아가는 삶은 뭔가를 많이 가지고 정착해서 많은 걸 누리고 쌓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냥 그날을 위하여서 때로는 여기도 갔다가 때로는 저기도 갔다가 돌아다니는 삶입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라는 단어, 이 장막이라는 임시거처에서부터 시작돼서 나그네라는 단어로 이어지고요. 이 나그네에서 몇 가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 항상 떠날 준비를 한다. 아, 이건 우리 그 감리교 목회자들, 이게 근데 일반 한국교회 목회자들에게 내려온 그 교훈의 말인지 감리교 목회자들에게 내려온 교훈의 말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들었습니다. 감리교 목사는 뭐 세 가지 준비해야 된다. 그 많이 들어보셨죠? 그 중에 하나, 이사갈 준비, 떠날 준비입니다. 예, 그것은 뭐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항상 떠날 준비. 어딘가에 너무 많은 것을 정을 두고 멈춰서 최대한 안정적인 삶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다. 또 짐이 없어야 된다. 많은 것을 지고 갈 수 없고 많은 것을 지고 이동하며 살아갈 수 없죠. 그러니까 적당히 가지고 미련을 버리고 살아가는 삶, 집착을 버리며 살아가는 삶, 아, 그것을 우리들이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나그네 삶은 자족하는 삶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주어진 것을 통해서 충분히 우리들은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뭔가 더 가지고 남들보다 더 나은 모습을 갖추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잉여 자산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꾸며야 되고 내세워야 되고요. 하지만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주신 것 안에서 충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 그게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삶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가지지 않는 것은 부족하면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을 경험하는 삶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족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전제된 삶이에요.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뭔가를 많이 가진다는 건 하나님이 전제된 삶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내 스스로 뭔가를 결정하고 내 스스로 뭐에 구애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자유로운 삶인데 사실 그건 하나님을 버리는 삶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족한다. 주어진 것을 만족하며 살아간다. 그것은 하나님이 전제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황금보다 귀한 생수. 이것은 삼 장에서도 나왔던 표현이죠. 광야에서 황금은 필요 없습니다. 생수가 필요합니다. 물이 필요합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필요한 삶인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그 삶을 이겨낼 수 있고 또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교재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 우리들의 광야라는 이야기를 또 사 장에서 육 장을 읽어봤는데요. 어, 이렇게 우리들이 어, 이 광야에 대한 생각들을 함께 어, 키워가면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고 또 우리가 앞으로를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면 좋을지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어쨌든 이 영상은 좀 간략하게 소개하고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라고 이렇게 탁탁 집어내려고 하는 거지만 이게 이 책을 다 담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길지 않기 때문에 문장을 쭉 읽어보시면서 마음에 감동되는 표현들이나 문장들을 밑줄 그어가면서 읽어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시간일 것이고요. 이거, 그걸 토대로 각 반에서 함께 에, 말씀을 나누면서 묵상하고 또 감동 얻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들이 인생 길을 걸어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광야, 그 광야를 잘 이겨내기 위하여 이 책을 읽으며 함께 묵상합니다. 그런데 주님, 이 책을 읽다 보니 우리가 꼭 인생에서 그런 시기를 만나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꼭 필요한 시간이 광야여서 또 일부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광야, 광야로 나아가기도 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또 우리가 광야에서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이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도 생각해 봅니다. 많은 것을 가지지 않고 어딘가에 안정적인 삶으로 머무르려는 것 아니라 결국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는 백성들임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달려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그렇게 살아가는 삶, 저희들이 오늘 또한 생각해보고 배워봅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읽는 말씀들 또 이 책의 내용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으로 저희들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 함께 각 반에서 이 나눈 말씀들을 통하여서 서로의 은혜를 나누고 서로의 삶을 나눌 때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지혜해 주셔서 어, 서로가 하나 되는 시간, 서로를 위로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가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